이천이십사 년 이월 삼 일 토요일 박지현님 소식을 모아 전하는 박지현 뉴스입니다. 첫 번째 소식은 이월 이일 방송된 미스터 로또 관련 소식입니다. 이번 주 미스터 로또에서 박지현님은 대선배인 강진 선배님과 대결을 펼치게 됩니다. 십일 회 만에 미스터 로또에서 첫 승을 안겨준 땡벌의 원곡자인 강진 선배님에게 감사를 전하며 또다시 강진 선배님의 곡 공짜를 불러줍니다. 의상도 예쁘고 비주얼도 최고였고 노래는 정말 더욱 최고였던 무대였습니다. 스페셜 무대로 미스터 로또의 에이치오티 멤버들이 에이치오티의 캔디를 멤버들과 함께 불렀습니다. 너무나 신나고 달콤하고 안무까지 완벽했던 무대였습니다. 이번 주 미스터 로또는 지현님 깨알 리액션들도 너무 예뻤고 너무나 달콤한 캔디 무대까지 볼 수 있어서 정말 행복했습니다.
예, 아, 야, 이러면은 아, 오늘 박지현 씨 굉장히 많이 부담스러운데.
첫 우승을 하게 만들었던 강진 씨입니다.
예.
맞습니다. 십 연패를 하다가 땡벌을 부르고 제가 일 승을 했었습니다.
네. 음.
합니다.
벌써 내 노래를 불렀어요.
님의 공짜를 준비했습니다.
어,
아낌없이 조건 없이 주는 게 많아. 산과 들에 피어나는 꽃도 공짜. 무엇을 더 바래, 욕심 없이 살면 되지. 당신을 사랑하고 좋아하는 건 공짜. 해와 달 별을 보며 꿈을 꾸는 거 공짜. 더 바래, 욕심 없이 살면 되지. 당신의 웃음도 공짜.
자, 강진 씨의 노래를 박지현 씨 과연 몇 점이나 나올지.
점수도 공짜.
구십오. 박지현 구십오.
오케이.
아, 아쉬운 점수입니다. 예. 아, 강진 씨가 기회가. 박지현 구십오. 자, 강진, 어, 구십삼. 이겼다. 이겼다.
야, 안 돼.
이겼다. 때려. 번호 오픈. 야.
자, 박지현의 금은 누구에게?
야.
한 공로가 크므로 그동안의 노고에 감사드리며 이 공로상을 드립니다.
어.
꼴찌클럽 회장 박지현.
예.
둘, 셋.
살키삭 파이브 오브 트롯 나와주세요.
어. 하이파이브 오브 트롯.
일어나 보니 너무나 눈부셔. 모든 게 다 변한 거야. 널 향한 마음도 웬일인지 내게 더 다가갈수록 우린 같은 하늘 아래서 있었지. 다시 혼자 아냐, 너의 곁에 내가 있잖아.
지현아, 형 백만 원만 주면 안 되냐? 앙 돼요. <laughs> 앙 돼.
이제는 싫어.
무서워 무서워. 믿을 건 너밖에 없어.
가슴이 사랑을 잊지 못해.
마스터 안성훈.
두 번째 소식입니다. 이월 삼일 시청률 조사회사 닐슨 코리아에 따르면 이월 이일 방송된 미스터 로또가 시청률 오 퍼센트를 기록하며 동시간대 전 채널 예능 일 위의 시청률을 기록했습니다. 또한 이월 이일 방송된 모든 종편 프로그램 중에서도 시청률 일 위를 기록했으며 순간 최고 시청률은 육 점 이 퍼센트까지 올랐다고 전했습니다. 지현님이 부른 공짜 노래와 미스터 로또의 에이치오티가 되어 부른 캔디 무대까지 많은 화제를 모으며 높은 시청률을 기록하니 정말 좋은데요. 앞으로도 미스터 로또가 많은 사랑받길 응원합니다. 오늘 화제 영상은 이월 삼일 개최된 탑세븐 대구 콘서트 맛보기 영상입니다. 대구 콘서트가 뜨거운 열기로 성대하게 개최되었는데요. 출근길 지현님 사랑스러운 모습부터 너무나 달달했던 무반주곡까지 너무 멋진 지현님의 모습을 볼 수 있어서 행복했습니다. 영상 올려주신 엔돌핀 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네.
어떻게 하시죠?
아, 저는 뭐 달달한 노래 한번 불러볼까요?
아, 달달한 노래. 네.
가만히 눈 달달한데. 가만히 눈을 감고 있어도 자꾸 생각나죠. 그댄 내게 마치 뜬 구름 같은 걸. 사랑이란 말론 아직 부족한가요? 내 마음이 위험한가요? 그댄 내게 전부가 됐네요. 같은 길을 걷고 같은 꿈을 꾸고 나 혼자만 몰래 상상을 하고 어 그대 곁에 잠든 마치 연인 같은 그대와 내 모습. Baby I love you.
바로 멘트. 멘트. 나랑 사귈까? <laughs> 사귈까 말까? 나랑 사귀어줘. 예, 이렇게 이렇게 고백할 겁니다.
아, 이렇게. 아, 좋습니다. 네.
대구 콘서트 관련 자세한 소식은 제가 다음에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